네, 그러면 면접 시작하겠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와 지원 동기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공학대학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과 이 학년에 재학 중인 이사학번 유희수라고 합니다. 네.
지원 동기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 제가 지원한 동기는 이번 연도도 제가 조기 취업 계약학과인데 이번 연도도 충분히 바쁘긴 하지만 내년 되면 좀 더 바빠질 것 같아서 일단 하고 싶은 동아리 활동에 최선을 다해서 임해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대본 읽어보셨죠?
네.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한 배역이랑 이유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어, 저는 어, 장민숙이라는 캐릭터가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극 중에서 제가 가장 공감할 수 있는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 극을 읽어보니까, 대본을 읽어보니까 어, 아빠 입장에서는 조금 착하지만 약간 호구 같은 면도 조금 보이고 그래서 가족한테 조금 소홀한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또 아들은 제가 보기에는 자기밖에 모르는 성격인 것 같고 그런 상황에서 중간에 낀 엄마 역할이 가장 제가 보기에 공감이 가장 됐어요. 좀 장민숙, 극 중에서 장민숙이라는 캐릭터가 하는 말도 하나하나 다 와닿더라고요. 약간 주변에서 한 번씩은 들어봤을 법한 그런 얘기들이어서 장민숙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준비하신 배역 일지망이랑 이지망 연기 한번 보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저 일단 일 막 이 장에 장민숙 독백 부분까지 해보겠습니다.
혹시 몇 페이지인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육 페이지요. <clears throat>
상대역 필요하신가요?
어, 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막 이장 처음부터 하시나요?
네. <clears throat>
준비되시면 해주시면 됩니다.
여보, 당신 신주단지 쓰러진다. 계란이 그저 제일 만만이야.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추워요. 당신은 세상에 사람 하나 사랑하는 게 왜 이다지도 땡벌 같은 거냐. 밉다가도 돌아서면 또 그립고 한 사람을 사랑하기가 왜 이다지도 땡벌처럼 힘이 드는지 알아? 대영아! 늦는다! 지각이야! 오아시스! 예, 진주 삼동이요. 염소팔 어디쯤 와요?
행각동 하나로 슈퍼!
지금 코스가 행각동 쪽이니까 십 분에서 십오 분이면 도착할 거예요. 예, 예, 감사합니다. 어디냐? 하나로 슈퍼 아니고? 오토바이가 펑크 났어? 이야, 돈 없다, 돈 없다 하니까 오토바이까지 데모를 한다냐? 살걸러 빵꾸야? 알았다. 진주 삼동 쌕쌕이 아줌마가 기다리니까 얼른 가! 저기, 그냥 돗자리 들고 남산 밑에 가는 게 더 안 낫겠어? 누구누구 생각만 해도 그냥 필이 딱딱 맞잖아. 우리도 세상에 이런 일에 도전할까? 세탁소 삼십 년에 옷만 보고도 사주팔자에 관상까지 두들겨 맞춘다. 여보, 우리도 출연해서 김치냉장고 하나 갖자고. 어머! 쟤 또 수술했네. 하여튼 안 보인다 하면 수술이야. 오아시스, 그래, 지옥이다 지옥. 네가 친구냐? 아주 내가 지옥에 살아서 기분 좋아 죽겠지? 웬일이야? 그래, 안 죽고 산다. 좋겠네. 뭉클할 가슴도 있고 좋겠지. 난 생각날 옛날도 없어. 아, 몰라. 그래, 우울하시다. 시끄러. 너처럼 팔자 좋은 년 소리 듣고 있을 시간 없어. 끊어! 양이은 콘서트 좋아하시네. 시발 그놈의 단판, 간판 좀 뜯어버려. 아주 지겨워 죽겠어 그냥. 오죽해야 간판에 분칠하고 있어. 지금이 그래 간판 고치고 있을 때야? 대영아! 너 학원 안 가? 다음 달부터 학원비만 달래만 해줘 아주. 이민 간다는 년이 콘서트는 무슨 아이엠에프라고 죽을 상을 해가지고 돌아다니더니 그게 다 쇼야! 아무려면 돈 없이 이민 가겠어. 한국에서 사는데 환멸을 느껴. 학교 다닐 때부터 알아봤다니까. 나가봐야 지년이 타향살이 코리아년이지. 거기 가면 일 안 하는데 누가 돈 줄까봐? <coughs> 어우, 이놈의 먼지. 아유, 지겨워 정말. 내가 이놈의 먼지 때문에 제명에 못 죽을 거야.
네. 그러면 혹시 이지망도 볼 수 있을까요?
지망, 저 이 지망을 따로 안 준비해왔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러면 이제 준비해 오신 배역 설명 한번 부탁드려요. 뭐 성격이나 가치관, 특징이나 뭐 본인이 생각한 것들, 그리고 그 배역에서 어떤 부분을 잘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음, 일단 장민숙이라는 캐릭터는 가장 현실적인 인물이에요. 현실을 바라보고 또 지금 자기의 위치에서 뭘 할 수 있는지, 뭘 해야 맞는지를 가장 잘 판단하고 있는 사람인데 가족한테 휘둘려서 그게 사실은 잘 안 나타나죠. 그러니까 아들도 아들대로 챙겨줘야 되고 남편도 남편대로 챙겨줘야 되는 입장에서 어쩔 수 없이 현실을 바라봐야 되는 가장 안쓰러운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후반부쯤 가면은 그 할머니의 유품이죠. 할머니의 유품 같은 거를 이제 자기를 달라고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장면에서 또 어찌 보면 아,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겠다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장 잘 표현할 수 있었, 있을 것 같은 부분은 독백 부분. 솔직히 집에서도 항상 엄마가 전화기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가장 많이 봐왔던 부분이기도 하고 조금 표현하기에 가장 좀 쉽게 흘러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른 배역을 보고 싶은데요.
네.
어, 대본 보시면은 이십오 페이지, 이십칠 페이지 보시면, 아, 이십오 페이지 보시면 서옥화 캐릭터가 있습니다.
네.
서옥화 한번 보여줄 수 있으실까요?
네. <clears throat>
준비되시면 해주시고 중간에 끊겠습니다.
네. 아저씨! 이거요!
어서 오세요.
아, 똥구데기를 가지고 어딜 들어와요? 거기 밖에 놨다가 이따가 밤에 따로 해요. 아, 아줌마, 저 똥싼 바지 좀 갖고 오지 말라니까.
배 불렀네. 돈도 마다하고. 먹어도 돼?
비 좀 먹어요.
내 비위는 벌써 팔아버렸지. 비위 가진 년이 너의 똥을 주무르고 있겠어.
똥이 돈이라며요.
그렇지. 할매 똥 치는 일 해서 먹고 사니.
할머니는 좀 어때요?
날 받아놓은 노인네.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시고. 아, 틀렸네 이 사람아. 오늘 오늘 하신다네.
위독하신가요?
어디 자식들 등살에 위독하실 틈이나 있게?
그 할마씨 재산이 그래 많다면서 그 재산 다 어쩐대요?
그래서 그 재산 때문에 죽지도 못하잖아.
재산이 그렇게 많아요?
봤으니 아나?
돈이 아무리 많으면 뭘 하고 자식이 있으면 뭘 해요?
누가 아니래? 노후복지한다고 돈 모으지 말고 그저 몸간수들이나 잘 하셔. 자식들이라고 하나 쓸데없어. 그저 시도 때도 없이 들러붙어 가시돋친 말로 들벗고 애미 입에다가 귀를 바싹 붙이고는 돈 어디다 숨겼냐고. 이 자식이 와서 그냥 들벗가. 대고 저 자식이 와서 주먹질을 대니 말이야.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그 하나 더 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네. 네.
그 구 페이지 보시면은 하단 부분에 나양미 역할이 있습니다.
네.
나양미 한 번만 보여주세요. 이것도 준비되시면 해주시고 중간에 끊겠습니다.
네. 아줌마, 이거요. 이 치마 여기 잘라다가 이 바지 여기다 붙이고요. 그리고 이 원피스 여기 이 꽃 부분을요, 바지 힙에다 박아주세요. 아, 그리고 바지는 여기를 이렇게 파고요.
하나도 아니고 이 멀쩡한 옷들을 어떻게 다 요절내려고 그래?
재밌잖아요.
개성 있는데요?
계속 있죠? 그죠?
디자이너 작품이라고 해도 믿겠어요.
정말요?
그 아저씨 눈도 참 희한하네. 말만 듣고도 디자이너 작품으로 보이니?
아줌마, 언제 와요? 오늘 돼요?
안 됩니다. 그리고 이런 거 비쌉니다.
이렇게 하는데 그냥 하는데 얼만데요?
하, 이건 리폼하는 거니까. 사실 이런 건 일도 일 같지도 않은 게 시간만 많이 잡아먹어서 말이야. 이런 거 다른 집 갖다 주면 하지도 못해. 나니까 하지.
그러니까 그냥 붙여만 주세요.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
네, 저는 됐습니다.
잘 봤습니다. 저희 해- 이제 저번에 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배우가 연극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제 책임감도 많이 필요하고 시간 노력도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저희가 해셔, 하셔서 이제 아시겠지만 일주일에 세 번, 일곱 시 아니면 여덟 시 만나서 두 시간 동안 진행을 하게 되는데 열심히 참여 가능하신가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다른 동아리 활동하시는 게 있으신가요?
아니요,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원하시는 이제 일지망 배역 이외에 다른 배역으로 캐스팅이 되실 수도 있는데 혹시 괜찮으신가요?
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합격 여부랑 관련이 없는 질문인데요. 저희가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에 신입생 환영회를 진행을 하고 시월 삼, 사에 엠티를 가게 되는데 혹시 참석 가능하신가요?
네. 네. 가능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합격 여부는 이번 주 주말 늦어도 일요일 오후까지는 연락을 드리고 있어요. 혹시 질문이나 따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네. 아니요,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면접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